안녕하세요, 통도사댁입니다. 오늘 저의 아지트에 나와 있어요. 곧 바람이 불 것 같습니다. 자, 하나씩 오늘은 여러 가지 보여드릴 거예요. 음, 먼저 무엇이 있나. 음, 미역취 앞에 있어요. 노란 꽃을 피우는 미역취 이곳에 많답니다. 뿌리는 캐지 않아요. 잎만 톡톡 따주세요. 어허, 뿌리까지 뽑혔네. 미역취. 잔대를 닮은 등골나물. 꼭 잔대를 닮아서 제가 전에 많이 속았답니다. 등골나물 등에 좋다고 <laughs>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쌉쌀하니 맛있어요. 등골나물. 미역취는 이곳에 많이 있어요. 제가 매년 이용하는 곳, 곳이에요. 한 손으로 하니까 좀 어렵네요. 미역취. 이것은 산부추랍니다. 산에 있어서 그런지 좀 억세더라고요. 음, 향은 아주 좋아요. 산부추인지 두메부추인지 아직 어리지만 취나물 시중에서 팔지요. 자, 미역취는 엄청 많고요. 음, 비비추도 있습니다. 설마 명이나물은 아니겠죠? 비비추도 꽤나 많이 있는데 오늘은 패스. 미역취 얘는 좀 크다. 취나물.
자리공도 벌써 나왔네요. 자리공 아직 여리여리한데 옛날 사약 재료로 쓰였죠. 이것을 드시는 분들도 꽤나 있는데 저는 먹지 않습니다. 드시려면 데쳐서 우려서 드셔야 돼요. 반드시 우려낸 다음 드셔야 합니다. 이건 까치수염이라는 아이인데 그냥 생으로도 드실 수 있어요. 새콤해요. 하얀 꽃을 피우는 까치수염 이곳에 많이 있어요. 데쳐서 나물 무침 가능하고요. 아, 제가 얘를 모르겠네. 깨, 깻잎 같지만 깨는 아니거든요. 들깨는 아닌데 어쨌든 먹을 수는 있는데 제가 지금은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나중에 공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역취가 수두룩해요. 짠! 어, 등골나물 톡톡 끊어주시면 돼요. 등골나물, 미역취, 그리고 엉겅퀴도 있어요. 오늘은 엉겅퀴 안 뜯어, 안 뜯어요. 등골나물, 취나물, 미역취, 어, 등골나물. 등골나물 좀 자랐네. 이렇게 마디마디에 자주빛이 감돌아요. 근데 초보자분은 구별하, 구별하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자, 미역취. 잔대도 발견했어요. 잔대인지 어떻게 아냐고요? 끊어보면 압니다. 하얀 유액이 나오죠? 잔대, 잔대는 끊으면 이렇게 하얀 유액이 나와요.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등골나물과 아주 흡사해서 제가 간혹 헷갈려요. 개미취, 개미취는 많고 엉겅퀴도 많고 취나물은 아직 좀 어리네요. 바람도 불고 아주 나물 뜯기 좋을 때예요. 등골나물, 등골나물 많습니다. 톡톡 쌉쌀한 게 등골나물도 맛있어요. 어, 왜 이렇게 많아? 산부추도 많고 비비추도 많고. 아이고 허리야. 취나물이 얘는 딱 좋은 크기, 향이 끝내주는 취나물. 등골나물, 등골나물과 아직 여리네요. 나중에 더 와야겠어요. 여기 큰 놈 누가 따먹었네 벌써.
여기 보시면 청미래덩굴, 충청도에선 멍가라고 부르는데요. 이 순도 따서 데쳐서 나물 무침해 드시면 됩니다. 안심하세요. 제가 먹어봤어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연한 거 똑똑 따서 데쳐서 나물 무침 해 드시면 돼요. 비비추도 있고 취나물, 엉겅퀴도 있고 아, 둥글레도 있어요. 근데 많이 자랐네요. 둥글레 순도 드실 수 있어요. 둥글레 순이랍니다. 좀 늦었어요, 둥글레는. 자, 이동. 아, 여기 뭔가 순 좋은 놈 있다. 아이고, 키가 작아서 안 되네. 이리 와. <laughs> 안 되겠어. 안 되겠어요.
이건 요양병원이라 그러니까 알아서 밤에 해주는 거야.
어. 아, 그래?
응.
뭐 있는데? 아, 고사리? 잘도 발견하네. 맞아. 자, 이제 돌아갈 시간이에요. 여기 또 있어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한 보따리 뜯어서 가요. 네, 고사리도 있어요. 고맙습니다. 통도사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건강하세요.